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서양 비극의 정수라 불리는 셰익스피어의 햄릿을 통해 무위해공 스승님의 무아의 가르침과 니사르가다타 마하라지 스승님의 내가 있음의 순수 의식 관점을 통합적으로 조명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뒤덮고 있는 모든 비극은 결국 나라고 착각하는 개체적 자아, 에고의 허상에서 비롯됩니다. 햄릿의 비극은 바로 이 에고가 겪는 처절한 싸움의 기록이며 궁극적인 깨달음의 부재가 낳은 비극의 전형입니다. 햄릿 왕자는 숙부 클로디어스의 독살과 어머니의 성급한 재혼이라는 충격적인 현실에 직면합니다. 아버지의 유령은 복수를 명하지만 햄릿은 그 유명한 대사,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을 외치며 망설임과 깊은 고뇌에 빠집니다. 해공 스승님의 관점으로 볼 때 햄릿의 이 모든 고뇌는 나라는 개체 의식의 감옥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착각된 나의 정체. 햄릿은 자신이 덴마크의 왕자이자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역할과 개체적 자아를 진정한 나라고 동일시했습니다. 이 나가 모욕당하고 상실되고 분노하는 상황을 겪으면서 고통을 느낍니다. 햄릿이 겪는 고뇌는 복수해야 하는가, 참아야 하는가라는 행위에 대한 집착입니다. 스승님은 돈, 권력, 명예를 쫓는 행위가 결국 고통을 반복시킨다고 하셨습니다. 햄릿의 복수 역시 명예와 정의라는 고급스러운 에고를 만족시키려는 유의적인 행위일 뿐입니다. 복수 자체가 고통의 쳇바퀴를 굴리는 일임을 간파하지 못했습니다. 햄릿은 사는 것과 죽는 것을 상대적인 두 선택지로 봅니다. 삶이 고통스러우니 차라리 죽음으로 고통을 끊어내려 합니다. 하지만 스승님의 가르침처럼 이 현상계는 절대 존재가 투영된 상대 세계입니다. 삶과 죽음은 개체적 자아에게만 의미 있는 상대적인 현상일 뿐 영원한 참나에게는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햄릿은 이 몸이 나가 아님을 깨닫지 못했기에 죽음 이후의 공포라는 또 다른 에고의 환상에 갇혀 절망합니다. 결국 햄릿의 비극은 나라고 착각된 개체의식이 현상 세계에 덧없는 역할극에 깊이 몰입하여 그 역할이 붕괴될 때 겪는 처절한 고통을 상징합니다. 니사르가다타 마하라지 스승님의 가르침은 모든 구도의 시작이자 끝은 몸과 마음 너머에 있는 순수한 내가 있음의 의식, 즉 참자아를 깨닫는 것이라고 설파합니다. 햄릿이 복수와 고뇌로 스스로를 파멸시키는 과정을 마하라지 스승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다음과 같은 근원적인 깨달음의 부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하라지 스승님은 당신은 몸과 마음이 나라고 생각하는 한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다고 단언하십니다.
햄릿은 생각과 몸을 나라고 철저히 동일시했기에 클로디어스의 행위라는 외부 현상에 의해 자신의 내면 전체가 요동쳤습니다. 그는 외부에서 일어나는 사건에 관심을 끊고 오직 내가 있음의 느낌을 유지하라는 마하라지의 가르침을 알지 못했습니다. 마하라지는 나는 존재한다는 순수 의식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 의식은 영화를 보는 스크린과 같습니다. 스크린은 영화 속 비극이나 복수에 물들지 않습니다. 햄릿은 자신이 모든 사건을 비추는 순수한 스크린임을 몰랐고 스크린 위에 비친 비극적인 영화 자체를 자신의 실재라고 착각했습니다. 마하라지는 고통은 잘못된 자기 동일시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햄릿의 고통은 외부의 클로디어스나 거트루드에게서 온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유령과 자신의 복수심이라는 생각을 나라고 믿고 집착한 데서 왔습니다. 나라는 분리된 개체로서의 생각이 떠오르는 순간 구속이 존재한다는 마하라지의 통찰을 햄릿은 끝내 깨닫지 못했습니다. 해공 스승님과 마하라지 스승님의 가르침을 통합하여 햄릿의 비극에 대한 최종적인 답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햄릿의 비극은 깨달음을 얻지 못한 모든 인간의 삶이 겪는 보편적인 비극입니다. 만약 햄릿이 두 스승님의 진리를 깨달았다면 그의 운명은 완전히 달랐을 것입니다. 햄릿은 나라고 하는 개체적 자아가 허상임을 알았을 것입니다. 왕자로서의 역할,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관계, 복수해야 한다는 의무는 모두 순수 의식에 떠오른 덧없는 생각과 역할일 뿐 영원한 참나가 아님을 알았을 것입니다. 내가 있음의 순수 존재 의식에 확립하여 외부의 모든 혼란 복수, 왕비의 배신, 오필리어의 죽음을 관찰자로서 있는 그대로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고통과 분노라는 생각의 폭풍에 휩쓸리지 않고 평화로운 현존에 거했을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사는 것과 죽는 것의 상대적인 질문에 매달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미 영원한 자유, 영원한 행복, 영원한 생명인 절대 존재가 바로 자신 참나임을 알았기에 죽음에 대한 공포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졌을 것입니다. 그는 모든 현상이 공한 바탕인 절대 존재의 현현임을 알았을 것입니다. 햄릿은 이 모든 진리를 알지 못하고 나라는 허상을 붙잡고 유위적인 복수극을 펼치다가 파국을 맞았습니다. 그의 파멸은 나는 없다는 무아의 진리를 체득하지 못한 자의 필연적인 결말입니다. 사랑하는 구도자 여러분, 햄릿의 이야기는 먼 나라 왕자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라는 에고에 사로잡혀 고통의 쳇바퀴를 돌리고 있는 우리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이 비극적인 역할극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개체적 자아의 허상을 꿰뚫어보고 영원한 참나의 절대적인 실재로 깨어나는 것뿐입니다.